오늘 마가복음 205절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 및 일부 서기관들이 지금 전 이스라엘 가운데 많은 환자들이 모여들었죠. 게네사렛은 갈릴리 서쪽 왼쪽에 있는데 굴로 모여들었고 이제 소문이 많이 퍼진 거죠. 심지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 종교 현재 바리새인 목사나 서기관들, 목사를 양육하는 그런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루살렘은 종교 도시죠. 종교 도시. 그러니까 예루살렘은 이스라엘 전체에 영향을 주는 그런 종교 도시에 와서 그분에게 모여듭니다. 자, 뭡니까? 그들에게도 구원의 기회가 제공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상당히 지옥 같지만 전체는 아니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한 20% 정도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따랐다고 되어 있습니다. 뭐 믿은 건 아니고요. 다른 자들. 그러니까 이제 전부 다 지옥 간 게 아니고 서기관들이 한때는 20% 따랐어요. 오면 참석하고. 그래서 이제 니고데모도 공회원으로서 뭐 그런 유에 속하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계층에 가장 그냥 낮은 중환자, 또 이제 환자들, 또 이제 일반 군중들, 또 뭐예요? 또 제자들, 또 사도들, 또 바리새인들 전체에게 뭐예요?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할 때, 아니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를 차별대우하셔가지고 왜 누구에게만 은혜를 주시고 인도한다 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것은 맞지만 틀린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모든 기회를 주십니다. 단지 기회를 놓쳐가지고 은혜 세계에 들어오지 못하고 우리 못 들어왔을 뿐이죠. 그 기회를 주실 때, 그 기회가 올 때 우리는 그걸 기회로 여기질 않죠. 그냥 어떻게 여기느냐? 그냥 일상적으로 여깁니다. 그러나 그것이 사실 상당한 기회입니다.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왔을 때 뭐예요? 그 기회예요. 구원 아니죠. 드디어 참된 메시지가 드디어 다시 시작됩니다. 내일 드디어 성결 부분의 메시지가 들어가고 자기가 알고 있는 다른 얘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자, 자기가 알고 있는 내용이 있어요.
구원관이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구원관은 더 나은 건데 일로 빨려 들어가느냐 그 차이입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세운 자에 의해서 선포될 때 내가 거기가 동의가 되느냐 아니면 안 되느냐의 차이예요. 안 되면 여전히 바리새인입니다. 되면 구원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니면 여전히 서기관이에요. 서기관 바리새인이 좋은 대학 들어간다고 생각되죠. 하지만 아니죠. 성도가 더 중요한 것이죠. 성도가. 그래서 갖고 있는 관념들과 갖고 있는 그런 것들이 무너지는 것이 그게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가르침인 것입니다. 예배 중에서는 그런 가르침이 시작되는데 왜요? 이들을 위한 가르침이에요. 사실은요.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성도가 오면은 그 성도를 맞춰서 포커싱 돼가지고 찬양도 달라지고요. 말씀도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배드리는데 끝날 때 우리가 찬양을 드릴 때 또 다른 걸 드리죠. 할렐루야를 안 드리고. 왜요? 새로운 누가 오면 거의 포커싱 됩니다. 새롭게 성령이 감동합니다. 아마. 그래서 또 다른 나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우리 기회를 주셔가지고요. 은혜 받도록 도와줍니다. 문제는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그 새로운 말씀 나랑 맞지 않아요. 새로운 하나님의 생각들 나랑 맞지 않습니다. 과연 거기에 내가 순응하느냐 배척하느냐가 결정합니다. 그래서 많이 배운 사람들, 이미 확고부동한 사람들은 어려워요. 이게 새로운 말씀이 나올 때 관념이 있으면 힘들어요. 내가 배운 거 다른 데 들어, 다른 데. 그러면 진리 말씀 앞에 내가 엎드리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성령 음성이 들려올 때 우리는 거부하죠. 그럴 수도 있지. 아이, 설마. 근데 이것을 받는 사람들은 성장합니다. 하나님의 이 역사는요, 동일해요. 한데 뭐예요? 그때 내가 어떻게 임하느냐예요. 근데 일부 바리새인들 봅니까? 바리새인들 대부분 안 갔죠. 서기관들이 안 갔죠. 근데 그들은 종기 지도자니까. 그런데 당연히 지옥 갔죠. 근데 문제는 이들이 와서도 말이죠. 와서도 안 됐다는 거예요. <laughs> 와서도 안 됐어요. 물론 지금 지옥에 있죠. 아니, 예수님이라는 놀라운 분이 오셨는데 가르침은 진짜 놀라운 가르침이에요, 사실은요. 좀 우리는 그걸 헤아려서 가르침이에요. 그런데 이걸 받질 않습니다. 왜 안 받느냐? 자기 관념 때문에, 자기 관념. 자기의 사상이 다 무너져야 되는데 우리 가운데 그런 분 계시죠. 전도님이 60년을 모태신앙으로 살았었어요. 근데 이제 거의 무너졌어요. 거의. 토요일 통만하는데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데 그게 자기 관리물을 그런데 그렇잖아요. 사람이 자기가 20년 쌓은 내용들이에요. <laughs> 무너뜨리기 쉽습니까? 근데 그게 진리에 무너져야 됩니다. 진리에. 근데 무너뜨리기 어려워요. 자기가 알고 있는 성경 내용들이 있거든요. 네, 우리가 이제 사복음을 절강이라고 성경을 하나씩 강해에 들어가죠. 그러면 이제 이 잠언인 경우에 이제까지 모든 세대들이 잠언을 그냥 뭐예요? 격언으로 이해했어요. 근데 우리 교회에서는 잠언을 격언으로 이해하지 않습니다. 성령의 음성으로 이해합니다. 그러니까 확 다른 거예요, 내용들이요. 접근법이. 룻기를 이해할 때 한 아름다운 여인의 어떤 효부상으로 이해합니다. 그렇질 않아요. 그 사사기 시대에 또 시대에 다 지옥하는 상황에서 그때 구원과 영생을 누리는 놀라운 어떤 신앙적 비약으로 이해하는 겁니다. 성경을 볼 때 각자 나름대로 로마서를 이해할 때 로마서를 이신칭으로 이해합니다. 누가 전 세계가. 우리는 그렇게 이해하지 않아요. 로마서 이신칭이 아니에요. 로마서는 맞긴 맞아요. 뭐예요? 그러나 사복음의 요약으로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가. 사복음을 요약한 게 로마서예요. 로마 뭡니까? 그 안에는 계명 순종도 있고요. 로마서 안에는요. 또 회개도 있고요. 로마서 안에. 또 축사도 있고요. 또 정말로 칭의가 있는 거예요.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이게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병과 다르니까. 이제 이어질 말씀들은요. 바리새인들이 갖고 있는 아주 기본적인 가장 근본적인 내용에서 문제점을 드디어 들춰내는 거예요. 상황적으로. 우리가 100개가 있으면요. 다 틀린 게 사실 아닙니다. 90개 맞아요. 근데 10개가 틀려요. 10개가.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은 100개도 막 100개가 있는데 한 2개가 틀려요. 서로 가운데. 근데 뭐예요? 그 2개나 10개가 치명적이라는 거예요. 치명적인 거. 천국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치명적인 장애물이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잘못된 성경 이해예요. 치명적인 부분. 우리가 삼위일체를 잘못 이해한다고 천국 못 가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교회론 틀리다고 천국 못 가는 거 아니에요. 뭐 천성이 틀려서 천국 못 가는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전 못 가는 이유가 성경을 몰라서가 아니래도요. 성경 가운데 아주 치명적인 부분을 몰라서 천국 못 가는 거예요. 그 부분이 다뤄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진리입니다. 다 맞아요. 그래서 이제 교파가 5대 교파가 하나 되지 않습니까? 감리교, 오순절, 성결교, 침례교, 장로교 하나예요. 하나지 않습니까? 외형적으로도 가톨릭과 신교가 뭐 하나만 있고요. 하나님 뭐 중요한 겁니까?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왜 그들이 왜 하나 됩니까? 딴 거 아니에요. 너와 우리와 신론이 비슷하다. 뭐 구원관이 비슷하다. 무슨 뭐 교리 비슷하다. 아니에요. 그거 하나 아닙니다. 뭐가 그러면 치명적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을 선포하는 선포 부분에 다른 거예요. 구원의 선포. 이 선포가 구원인데 우리 인간들은 구원을 우리 입장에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이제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너희들은 갖고 있는 구원 갖고 있지. 그러나 그것은 잘못했어. 구원의 선포를 받아야 돼. 선포를. 우리는 이제 통변으로 성의 음성을 하고 예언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전달하죠. 근데 그때 하나님의 선포라는 게 있어요. 선포. 그 선포가 뭐예요? 중요한 겁니다. 이런 겁니다. 야곱은 세겜에서 자기 딸 강간당한 다음에 두 아들이 가서 살해하니까 도망 나올 때 하나님 임하셨죠. 너 베델로 가라. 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나타나가지고 명령을 하십니다. 이 야곱이 참자남의 사람이냐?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서 명령한다는 거예요. 이게 구원과 가까운 것입니다. 이게 우리도 구원 아니에요. 이게 없으면 먼 거예요. 하나님은 먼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뭡니까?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데 직접적인 말씀하십니다. 직접적인 말씀. 우리는 하나님을 이해할 때 성경이나 책에 있는 내용들을 봅니다. 그것만으로 어려워요. 이게 직접적인 말씀을 주셔야 되는데 직접 들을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오늘도 선지자를 세워서 직접 말씀하는 사실이에요. 선지자를 세워서 서기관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가리키는 자예요. 자, 세운 자예요. 서기관들은요. 누가 봐도 당시 사람들이. 근데 넌 아니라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서기관들에서 배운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사람들 가리킨 자예요. 넌 아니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세운 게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세운 자죠. 세운 선지자이시죠. 세운 자에 의해서 말씀을 듣는 것이 뭐예요? 중요한데 여기는 직접적인 음성이 있는 거예요. 직접적인 음성. 드디어 야곱이 왔을 때 같이 가자고 명령하면서 같이 가게 되죠. 우상을 다 청산하게 되죠. 하나님과 우리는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 속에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요, 하나님 머리 두고 그냥 성경만 딥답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논리 만들어가지고 가르치니까 전 기독교가 유대교가 이단을 돼가지고 지옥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신흥 종교인 예수님께서 등장하신 거예요. 당시 신흥 종교 사실은요. 하셨는데 예수님 뭐예요? 예수님은 그러지도 않았어요. 예수님 뭐예요? 구약 있는 말씀이 이거 아니에요. 구약 있는 내용이지 뭐예요? 내용은 현재 있는 내용이에요. 현실이에요. 드디어 가지고 뭡니까? 그들에게 가르치는데 이 가르침에 내가 동화되고 따르면 구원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많은 참된 가르침은요, 마치 이게 숨어 있습니다. 암호처럼. 그것이 드디어 풀릴 때 마음이 평안함이 오고요, 자유가 옵니다. 세련성들님 통변하는데 어제 기분이 어떠세요? 옛날에 비해서.
많이 편안해.
그죠? 이게 많이 평안해집니다. 이 진리와 비진리의 차이는 크게 차이 안 나는데요. 진리는 평안함으로 인도해요. 평안함으로. 굉장히 편해져요. 옛날에도 샘성님은 교회를 오래 충성도 다닌 분이죠. 뭐 모태신앙으로서 평생을. 근데 평안함이 없었어요. 이제 평안함이 주어진 것입니다. 자, 예수님과 서기관들은 뭐가 차이입니까? 서기관들은 가끔 이론을 전달합니다. 이론을. 근데 머리가 커져요. 근데 그것은 아무 쓸데가 없어요. 솔직히 말씀하면 제 설교가요, 잘 들을 게 없어요. 제가 봐도. 들을 게 없어요. 사복음서 들을 게 없어요. 막 열받아가지고 막 소리 지르고 <laughs> 삿대질이나 하고 그렇잖아요. 그러나 다른 설교 뭐가 다르냐? 다른 설교는 이론이에요. 재미는 있어요. 그러나 설교는 개인인 누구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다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다 쉬운 내용들이에요. 다 누구나 알 수 있는 내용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이 아니네. 다른 차이 없어요. 하나님의 거니 아니네. 네 거니 하는 거네. 설교할 때 우리는 뭐예요? 일주일 연구해가지고 발표하죠. 발표 시간. <laughs> 연구한 발표 시간. 그래서 많은 목사님들이 책을 매일 읽은 다음에 책 뽑아가지고 뭐 이렇게 해서 설교합니다. 그러면 아, 좋다랍니다. 그 설교 아니에요.
그게 설교예요. 자기가 깨달은 내용이지. 설교는 하나님에게서 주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에게서. 비록 그 하나님이 주어진 내용들이 내가 듣기 싫건, 내가 역겹건, 내가 마음에 안 들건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옛날에 목사님이 설교하시는데 정말 들을 게 없어요. 근데 그게 나를 변화시켰다는 거지. 그게 중요한 거예요. 성경 진짜 모르셔요. 아침마다 저기 축회 나가서 축구나 하시고. 근데 안 중요해요. 나를 변화시켰다는 사실이에요. 뭐가 중요합니까? 변화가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그래서 평안함이 주어집니다. 성경을 가르치면요, 아무리 들어도 변화가 안 돼요. 변화가 안 돼요. 머리만 커지고요. 변화 안 돼요. 그 차이예요. 가짜는요, 변화가 안 돼요. 진짜는요, 변화가 돼요. 마음의 평안함과 순종과 은혜가 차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삶이 기쁨과 감사로 이어지는 거예요. 목마름이 인간에게 있죠. 목마름이 사라집니다. 왜요? 진리는 목마름을 해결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바리새인들이 드디어 나와서 드디어 말씀을 듣는데 드디어 예수 말씀에 동의하느냐, 그 안에 따라서 그것 때문에 드디어 이들이 정하시기 결정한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